테슬라 로보택시 드디어 세상에 나왔다는데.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, 테슬라 주가는 언제쯤 폭발하는 거냐고요? 단순한 출시 발표가 끝이 아니라고요. 로보택시가 테슬라 주가에 진짜 영향을 줄 핵심 시점 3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운전자 없는 로보택시가 돈 받고 운행할 때입니다. 지금은 일부 시범 운행 중이죠. 그런데 완전한 상업 운행을 하려면 각국 정부의 까다로운 규제 승인이 필수예요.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. 엄격한 안전 기준을 통과하고 사고 발생 시 책임 소재 같은 법적 문제까지 해결해야 하거든요. 자율주행 기술력은 물론이고 복잡한 규제 장벽을 넘어서 진짜 상용화되는 순간, 그때부터 주가는 강력한 신호를 보낼 겁니다. 두 번째는 로보택시가 돈을 얼마나 잘 버는지 증명될 때입니다. 지금 테슬라는 전기차를 팔아서 돈을 벌고 있죠. 하지만 로보택시가 성공하면 테슬라는 단순히 차 만드는 회사를 넘어 AI 기반의 모빌리티 서비스 플랫폼 기업으로 완전히 변신합니다. 만약 로보택시가 기존 택시보다 훨씬 저렴한 운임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게 데이터로 증명된다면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기업 가치를 완전히 다르게 평가할 거예요. 상상해보세요. 수많은 로보택시가 24시간 쉬지 않고 돈을 버는 모습. 그때부터 테슬라 주가는 폭발적인 성장 랠리를 시작할 겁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사고 없이 압도적으로 시장을 장악할 때입니다. 웨이모나 크루즈 같은 경쟁사들도 자율주행 시장에 뛰어들고 있어요. 테슬라가 이 경쟁에서 기술력, 운영 효율성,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성에서 넘사벽 경쟁력을 보여주며 시장을 독점하는 순간, 그야말로 미래 모빌리티 시장 장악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는 거죠. 그때는 정말 상상 이상의 주가 움직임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갈 길은 멀지만 테슬라 로보택시가 가져올 미래는 정말 기대됩니다. 여러분은 테슬라의 진짜 영향력을 언제쯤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